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어, 유지영 형제님께서 어, 말씀을 전하시지 못하는 상황에 계셔가지고 제가 대신 말씀을 어, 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또 사회자 형제님께서 또 전쟁과 전염병에 대해서 이렇게 화두를 던지, 던져주셨는데 어, 저도 오늘 준비한 말씀이 그와 약간의 관련이 있어 꽤 신기, 어, 신기하네요. 어, 저희가 이제 삼월 구일 날 어, 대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대선을 앞두고 저희가 대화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그런 주제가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정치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가장 대화를 해야 할 주제가 무엇이 있을까 했을 때 어, 다시 한번 정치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한 편이었습니다. 특히 지난번 대선에서는 제가 어, 누구를 뽑았지? 어, 아니, 아, 내가 투표를 했었나? <laughs> 이렇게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관심이 없었는데요. 어, 그런데 해가 지나갈수록 정치라는 것이 결코 나와 어, 무관한 것이 아니구나. 내가 결코 무관심할 수 없는 어, 주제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우선 정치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제 삶에 있어서 정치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은 게임이었습니다. 어, 제가 하는 게임은 그 다섯 명이 한 팀이 되어 적팀에게서 승리를 해야 하는데 만약에 패배하게 되면은 어, 누구 한 명을 이렇게 몰아가가지고 아, 너가 못했다라는 그런 책임을 전가하는 어떤 안 좋은 문화가 있는데요. 어, 이제 그거를 저희는 게임 속에서 어, 정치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물론 진짜 그 사람이 못해서 저희가 그 팀원들이 그 사람을 뭐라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네, 아무튼 정치는 이런 부분에서 저는 사용을 했었고 또 한편으로는 어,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익과 권력을 향한 어떤 다툼, 전략 뭐 이런 것들을 정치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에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정치란 무엇일까? 어, 가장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정치의 뜻은 정치학자 데이비드 이스턴이 말한 정치란 사회적 가치의 권위적 분배다라는 한 문장으로 정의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회적 가치란 공익과 사익, 경제적 이익, 자유, 생존권 등 다양한 형태의 이익 혹은 권리를 의미하는데요. 어, 이처럼 이 사회적 가치 안에 있는 자유, 생존권, 경제적 이익 이런 단어만 봐도 결코 어, 인간과 관련 없는, 어, 나와 관련 없는 어, 그런 분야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사회적 가치를 분배하는 일이 어, 정치구나. 그러면 이걸 어떻게 분배를 할까요? 어떻게 분배할지 정하는 것도 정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 삶에서 정치에 관해 어, 관심을 갖게 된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어, 제 직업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건축을 공부하고 있는데 어, 이 건축가에게도 변호사, 세무사와 같은 권리와 책임을 가질 수 있는 건축사라는 전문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특정 조건이 필요한데 이 조건이 어, 좀 합리적이지 못하고 또 건축계에서 뭔가 악순환을 반복하는 그런 요인 중에 어, 하나로 이렇게 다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해결을 하기 위해선 건축계의 사람들이 필요하고 이 사람들이 어, 하나의 뜻에 힘을 모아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렇게 모아진 목소리는 건축계의 어떤 법을 개편하는 등 해결책을 어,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런 목소리가 모아지지 않는다는 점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요즘 인터넷에서 많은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어, 성별 문제입니다. 지금 시대는 젠더 갈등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젠더란 생물학적인 성이 아닌 사회적 성을 말한다고 합니다. 뭐 성, 성 정체성, 뭐 성적 지향 뭐 이런 단어로도 의미를 한다고 하는데 저희 집에 날아온 대선 전단을 살펴보면은 여러 후보들이 어, 젠더 갈등, 뭐 젠더 평등 이런 어, 주제를 공약으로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뭐 대표적으로 지금 젠더 갈등 속에는 대표적으로 남녀 갈등이 있는데 이제 남녀가 어떤 입시나 뭐 군대나 일자리 뭐 이런 분야를 놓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약간 싸우는 갈등하고 있는 것들을 어 이제 인터넷에서 현실 현실에서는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하지만 익명성을 통한 어, 솔직한 그런 의견을 낼 수 있는 인터넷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는 어, 뭐 기사로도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갈등이 지금 저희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이십 대 남성으로서 여기서 벗어날 수 없는 어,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것을 좀 깨달으면서 어, 결코 저와 무관한 것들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때 뭐 일 번과 이 번, 뭐 파랑과 빨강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어, 그런 거는 이제 뭐 차치하고 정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정치란 어떤 것인가를 한번 어, 물어보고 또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어, 이제 뭐 권리라는 어떤 단어, 뭐 민주주의라는 단어, 민주주의에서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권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물론 어릴 때 학교에서 배웠지만 지금 제 삶에서 뭐가 뭐가 있고 이런 걸 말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 삶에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네, 조금, 조금은 이제 깨닫고 우리가 정치에 대해서 피해야 할 것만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치라는 건 간단하게 어, 정치인들이 다수의 지지를 얻어서 최대한 많은 가치, 이익을 얻는 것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저희가 이 세상을 홀로 살아가면 어, 개인에게 정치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뜻 그대로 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둘 이상이 되면 정치가 나타납니다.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되어서 이렇게 뭔가 이제 이견의 다툼 없이 살아가면 좋겠지만 사실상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어느 한 부분에 있어 부딪힐 수밖에 없, 없게 됩니다. 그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폭력이고 하나는 대화를 통한 설득입니다. 결국 정치는 대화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저희가 각자 어떤 의견을 말하고 또 그 의견을 서로가 존중하고 또 설득되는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어, 정치의 어떤 기본적인 정의라고 제가 이제 조금 생각을 했을 때 그게 좀 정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네, 하게 되는데 어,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의견을 어떻게 맞춰 나갈 수 있을까요? 옳고 그른 것, 좋고 나쁜 것, 맞고 틀린 것들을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무엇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은 내가 누, 누구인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시선으로 또 어떤 가치관으로 또 어떤 태도로 살아갈지 결정하고 실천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저희 그리스도인은 첫 번째 단계를 밟아, 밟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 말씀에 기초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태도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하는 것이 바로 첫 걸음입니다. 그 후에야 다른 걸음을 밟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위에서 말한 서로 다른 의견에 있어서 옳고 그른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좋고 나쁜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누군가의 의견에 대해, 누군가의 권리와 이익에 대해, 법과 제도에 대해 말할 수가 있고 지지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저희가 태어난, 각각 개인이 태어난 환경이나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 의견의 기초에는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분명한 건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효율적이고 합리적인지, 다수의 이익과 소수의 존중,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사실 그 분야에 있는 전문가가 말하는 것이 옳다, 어, 옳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의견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는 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일 때 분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이 고린도전서 칠 장은 이제 결혼에 대해서 어, 좀 말하고 있는 어, 장이지만 이 구절을 통해서 남자와 여자, 뭐 기혼, 기혼자와 미혼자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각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부르심 받은 그대로 우리가 행해야 하는, 행해야 하는 것을 말씀해주는 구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똑같이 이십, 이십 절에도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만약 교사들에게 정치와 종교를 말할 자유가 주어진다면 그리스도인 교사는 강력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양육이 중요하듯이 세상에서 교육도 중요한데요. 그리스도인 교사들이 어, 자신의 그 성경적인 가치관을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어, 교회에서 양육을 크게 걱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세상에서의 교육을 통해 기독교를 또 그 기독교의 가치관을 세상에 널리 알릴 수, 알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하고 또 기본적인 어, 정치 행위를 네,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성경의 여러 역사 속에서도 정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체제들이 있죠. 뭐 가족에서 시작해서 부족, 그리고 부족이 또 민족을 이루어서 그 민족이 어, 이스라엘 왕정을 이룹니다. 또 그 왕정은 지배국가의 통치 아래 어, 지배를 당한 적도 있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뭐 체제들이 이렇게 변화가 되지만 어, 어떤 것이 맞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땐 저희가 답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체제 속에서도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어, 명령만이 우리에겐 어, 주어졌다라는 것을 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또 성경을 통해서 그 여러 정치적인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 것 있는, 있었고, 또 이 성경이 완성되고 나서도 이 그 이스라엘 유대인 민족 민족을 보면서 이 종교적인 민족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핍박을 받고 또 국가 없이 떠돌아다니게 되었던 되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 볼 수가 어, 있었습니다. 네. 이 역사 속에는 외세를 물리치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힘을 빌린 유다의 왕 아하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로마의 통치 아래 독립하고자 했던 열심당원 시몬도 있었습니다. 네. 이 역사와 또 성경 속에서 저희는 정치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정치를 어, 말할 수가 없는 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좀 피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 밖에서 어떤 역사 세상 속에서만 그 정치가 있는 것은 아니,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파벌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정치적인 부분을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 의견의 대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설득하는 과정과 결정은 사람이 모이면 필연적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 의견이 모아지지 않고 설득되지 않는다면 어떡할까요? 사실 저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인데요. 설령 저희가 제비뽑기로 결정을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여기고 인정하면 그 방법은 어, 하나님의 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또 성경 속에서의 어떤 이 신약 교회들을 보면서 그리고 저희가 이 삶을 어, 살아가면서 알 수가 있는 건 인간의 완벽한 정치는 결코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오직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통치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있다라고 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어, 정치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사실 그 지금 일어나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전쟁도 그렇고 이제 한 근 이 년간 겪어왔던 어떤 방역과 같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결코 저희들의 삶이 어, 정치와 무관하지 않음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때 어떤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뭐 누구를 찍어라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정당에 어떤 정당을 지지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누군가 말하는 그 의견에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어, 판단하고 뭐 분별해야 되는지를 저희는 반드시 그런 과정을 거치고 거쳐야 하는 게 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어, 들었고요. 그리고 네, 이러한 부분이 학교에서 이루어지기에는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부터 이렇게 그런 교육, 양육이 어, 이루어져야 되겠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자유롭게 우리가 또 얘기하고 대화하고 교제할 수 있는 어, 그런 교회가 되면은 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주 안에서 또 주님의 뜻 안에서 어, 사랑으로 또 교제할 때 이런 얘기도 자유롭게 할 수가 있, 어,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결국에는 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그 말씀이 모든 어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어, 죄로부터 벗어나서 그리스도께로, 그리스도께 구속되었다라는 어, 그 사실을 어, 기억하고 어떤 우리의 뭐 자유와 어떤 평등을 말할 때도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어떤 진리의 뭐 기초가 되어서 우리가 말할 수 있고 어, 주장할, 주장해야 됨을 오늘 이 시간 어, 말씀 시간을 통해서 교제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